차경심심의 대중신가랑 유언대법사 광희 중생설 차경심심의 대중신가랑 유언대법사 광희 중생설 차경심심의 대중신가랑 유언대법사 광희 중생설.
옷을 오라 그래.
나무 아미 다불. 이성난 보살, 이성난 보살 편지 왔습니다. 이성난 보살한테 남편 박명화 씨 편지 왔어요.
음, 잘 읽어보세요.
이성난 보살 춘실연이 편지 왔네요. 이성난 보살 영가, 보살이 이 세상에서 육신을 버리고 영혼의 세계로 떠난 지 오늘이 천삼백칠십 하루가 되는 날입니다. 생전에 불신도 돈독했고 성당에도 열심히 다녀서 하나님도 잘 아시고, 사람은 죽으면 사후에 칠칠제라는 걸 모십니다.
이것을 못한 남편 박명화는 이제 아내 이성란을 부처님 전에 초대해서 보살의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남편 박명화는 당신을 보내는 마음이 이렇습니다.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떠났을 때 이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렸다. 어차피 가실 바엔 정마저 가져가야지. 정만을 남겨두고 어이 홀로 떠나갔나요. 이게 남편 박명화가 아내 이성란에게 드리는 노래입니다. 오늘의 영가 성란 보살이여, 그간 섭섭했다고 말하지 말고 오늘 이 법단에 와서 남편이 드리는 법단 공양을 받고 아미타 부처님과 시왕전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동참한 이성란 보살 영가시여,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구일 이 사바세계로 올 때는 부처님의 인연법 따라서 도리천이 정한 대로 이 세상에 와서 육십구 년 동안이라는 사박의 세계에서 지지고 볶고 행복했고 서글펐고 힘들었던 육십팔 년 후 이천이십일 년 그 추운 정월 십구일 날 이 생을 떠나 도리천으로 갔습니다. 그 길이 아주 쉽지도 않은데 홀로 시왕대왕의 관문을 통과하느라고 고생했습니다. 혹 그 길을 잃어서 헤맬까 걱정돼서 오늘 법공양 드리니까 이제 늦었지만 오늘 이 공양을 집회하는 이 스님들이 이끄는 대로 따르시면 됩니다. 오늘 영가전에서 했던 스님들은 영란 여사가 성란 여사가 이 생에 살면서 갖은 굳은 때를 씻어내는 설법 한 경전을 읽어드렸고, 지금 이 법문을 하는 지안 스님은 이성란 영가의 변호사입니다. 지금 아미타 부처님과 지장보살 힘을, 힘을 빌려서 이 생에 살았던 이 성란은 이러이러한 착한 일을 했으니 지금이라도 지옥고에 헤매면은 빠른 시간 내에 아미타 부처님이 이끌어 주십사 하고 변론하고 있습니다. 이성란 영가이시여, 저승길 가다가 사바세계에서 인원을 물으면 삼보전에 부처님 전에 삼바했, 삼보했다고 전하고, 지금 법문하는 석가모니 칠십팔 대 손 지안 스님 잘한다고 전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남편 박명환은 아내 이성란 영가를 그리면서 아내가 편안한 도리천 생활이 되도록 이렇게 법단을 깨끗이 정성껏 마련하고 삼보전에 아내 이성란 영가의 시식을 드립니다. 혹 지금 여기는 편안한 안식처를 그 먼 서울에서 마산까지 정한 이유는 바로 떠날 후에 칠칠제를 지내지 않았고 몇 년 후에 시식을 할 때에는 혹시나 큰 절에서, 큰 대웅전에서, 극락전에서 이성란 영가를 청하면은 혹 두려워서 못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얼핏 보면 자기가 살던 시골집, 친정집, 또 이웃집 같은 그런 아늑한 분위기에 이성란 여사 영가를 초청을 하면은 큰 겁 없이 두려움 없이 찾을 것 같아서 마산까지 와서 이렇게 가정집처럼 생긴 데 이성란 여사를 초청을 합니다. 이 생에서 잡다한 인연 고리를 꺾고 세상 살면서 어렵고 험난하고 섭섭했던 일도 많았을 겁니다. 수년 전 떠날 때 그 섭섭한 마음을 오늘 이 노래 한 가닥을 성난보살 대신으로 제가 하니까 이 노래는 성난보살이 가족, 집에 있는 남편이나 가족들에게 하는 노래라고 들으시면 됩니다. 성난보살이 노래합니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저승열차 지구발 영시 오십 분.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아하하 붙잡아도 부리치는 저승행 환행열차. 성난 여사가 떠날 때 남편 보고 여보 여보 효석이 아빠 효석이 아빠 수없이 불렀을 거예요. 그런데 효석이 아빠는 남편 박명란은 모르는 척했죠. 모르는 척하여 아들도 불렀을 거예요. 효석아 효석아 엄마 좀 잡아다와 엄마 좀 잡아다와 해도 모르는 척해서 굉장히 섭섭해 했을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육신을 떠나서 영혼이 떠나면은 영혼의 소리는 남편이고 자식이 못 듣습니다. 그렇지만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여섯 살 먹은 애들이 엄마 손 놓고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이 육신을 떠나서 영혼이 가는데 홀연히 누가 내가 사랑하던 남편, 사랑하는 자식이 나 몰라주고 손을 놓으니까 얼마나 섭섭했고 두려웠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과 영혼은 영혼이 떨어지니까 다 그렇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도 이 세상에 오셨다가 팔십오 년 뒤에 돌아가셨어요. 어떤 유명세도 다 세상을 떠납니다. 보살, 어제는 보살도 알 거예요. 어제는 보살이 생존했을 때 그거 뭐이나 일용이 엄마 나왔던 드라마 이름이
김, 임순
전원일기요.
어?
전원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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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전원일기 많이 봤을 거잖아. 그 전원일기에 일용이 엄마 있잖아. 그 어제 자다 갔다. 아들한테 이야기도 못하고 누구한테 이야기도 못 자다 그냥 갔어요. 이렇게 다 가. 유명한 사람도 다 가. 여기 내가 지금 잘났다고 떠들고 있는 이 스님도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몰라. 세상은 이 세상에 왔다 가. 그 세상에 손오고 갈 때는 홀연히 혼자 갑니다. 그러니까 자식, 남편, 친, 이웃 원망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알았죠? 이성란 여사가 지금 이야기합니다. 여보, 효석이 아빠, 나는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가정적이고 다정하고 포근한 박명환 당신이 사랑을 받으면서 효석이 나와서 가정을 꾸리고 행복했던 나를 지나게 해준 박명화 씨, 내 남편 정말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내가 당신 곁을 너무 일찍 떠난 것 미안해요. 내 대신 당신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내 목까지 지나다가 오기를 바래요. 효석이 아빠, 오늘 이런 법다운 공양 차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여보, 효석이 아빠, 우리 요새 애들 말따나 깨끗하게 쿨하게 안녕합시다.
효석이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노래할 겁니다. 여보, 효석이 엄마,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이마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아무런 그렇지 그러고 말고 한 오백 년 살자는데 왜 그랬소. 효석이 엄마, 나도 당신을 만나서 참 행복했어요. 당신에게 더 잘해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요. 당신이 떠나고 효석이가 정신 차려가지고 어느 날 며느리감 데려왔더라고. 그래서 날 받아서 며느리를 맞았잖아. 그 결혼식장에 혼주석에 내가 뻘쭘히 앉았잖아. 그래도 내 옆에는 당신이 있는 것 같더라고. 조금만 더 지냈든 아니면 효석이가 일찍 좀 철이 들었으면 당신이 가정을 꾸리는 걸 보고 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효석이가 늦게라도 가정을 꾸려서 엄마 간 뒤에 장가 잘 갔어요. 그리고 며느리도 착하고 이름이 지선이에요. 근데 그게 당신이 간 뒤에 한 이 년 좀 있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당신보다 더 예쁜 손녀딸 낳아서 나한테 안겼잖아요. 나한테 안겼으니 옷 좀 안으면서 당신 생각나더라고. 여보, 우리 손녀 봤다고. 그랬으면 당신하고 나하고 얼마나 행복했어요. 당신은 또 얼마나 기뻐했겠어. 그렇지만 한편 할머니가 되고 할아버지가 됐다는 약간 섭섭한 마음도 있었겠죠.
이제는 이곳에 사는 가족들 걱정 말고 당신 그곳에서 그곳 생활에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고 부처님의 인연법 따라서 돌고 돈다니까 혹 인연 따르면은 우리 곁에 다시 오기도 바라고 원할게요. 박명화 씨, 지금 최후 마지막으로 영혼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 아내한테 편지 말고 하실 말씀 있으면 간단히 해보세요.
정말 사랑했었어.
성란 씨,
내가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거기서 편히 잘 계시고 있으세요.
성란 씨 간단해야 내가 통역할게. 무지무지 사랑한다고. 다른 거 뭐 있습니까? 그냥 요새는 시대가 시대이만큼 I love you. 요런 성란 여사도 me too 하시면 돼요. 아들이 바빠서 오늘 못 왔어요. 아들이 바빠서 못 오면서 아들이 이런 노래를 한답니다. 엄마, 어머니, 나 효석이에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신 마음 진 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엄마, 그곳에서 편안히 계세요. 이성란 보살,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내 얘기 하나 들으면 돼요. 아미타불 늑자만 외우시면 돼요. 그 전에 어떤 옛날에 두 부부가 살았는데 아내가 약간 모자라는 거예요. 남편하고 절에 열심히 가 다니는데 뭐가 모른 거야. 알고 저지른 죄 모르고 저런 죄, 남의 집에 꼭 밭도 팔고 또 이웃 사람들한테 욕도 하고 뭔가 분간하면 잠깐 모자리는 아내를 데리고 살았던 남편이 있는데 저 아내가 죽으면 꼭 지옥에 갈 것 같아. 너무 모르니까. 그래서 남편이 머리를 썼어. 아미타불을 외우라고. 이 아미타불을 외우라고 해도 자꾸 잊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방울을 문에다 방울을 달았대요. 이 방울 소리가 딸랑 나면 아미타불, 방울 소리가 딸랑 나면 아미타불, 문을 열고 닫을 때. 그렇게 훈련을 시켰다가 아내가 돌아갔습니다. 죽었습니다. 남편이 생각하는 것대로 지옥에 갔어요. 아내가 지옥에 가서 감방에 들어앉았는데 지옥에서 그 죄인들한테 주는 밥 시간, 밥 줄 때 밥 먹으라고 그, 그 전에 두부장사가 방울을 흔들듯이 지옥 포졸들이 밥 시간이다 이러면서 방울을 이렇게 딸랑딸랑 흔드니까 평상시에 살았을 때 방울 소리만 나면 아미타불 하던 습관이 생겨서 방울 소리 나니까 아미타불 이런 거예요. 그게 하루에 세 번씩 아미타불 아미타불 소리가 아미타불 부처님이 극락에서 들으니까 아 지옥에서 하루 세 번씩 꼭 아미타불을 부르는 놈이, 자기 이름을 부르는 놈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염라대왕한테 시켜서 야 지옥에서 내 이름을 자꾸 부르는 패가 있는데 누군지 가 알아봐라. 그 지옥에 와가지고 누가 아미타불을 불렀나 하니까 한 놈도 대답을 하는 놈이 없는 거예요. 한 놈도. 그 또 이하선에 부른 사람도 방울 소리가 나기 전에 아미타불 모르니까 대답을 안 한 거지. 근데 그 후에 또 보니까 맨날 하루 세 번은 아미타불을 찾는 거예요. 그 아미타불 부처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야, 나를 그렇게 찾는 힘이 생기니까 누군지 찾아보니까 없으니까 몽땅 거기 그 감방 그 지옥 속에 있는데 몽땅 극락으로 보내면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몽땅 극락으로 보냈답니다. 바로 경전을 달달 외울 도 필요가 없고 아미타불 세자면 부르면 되잖아요. 나를 부를 때 엄마, 나를 부를 때 스님, 나를 부를 때 아버지 하면 고개를 돌려보잖아요. 뭘 한참 얘기해서 이 세상을 다루고 착하고 훌륭하고 진자리 마른 자리 깔아놓으신 우리 아빠 이래 돌아보는 게 아니잖아요. 아빠 하면 돌아보고 엄마 하면 돌아보듯이 아미타불만 하면 돼. 다른 거 어려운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그저 혹시 극락에 못 가고 헤매고 있으면은 아미타불만 하면은 뭐 많이 하면 더 좋고 하면은 극락 가는 게 틀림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난 여사도 그러고 여기 동참한 분들도 큰 소리로 아미타불 세 번만 합시다. 시작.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부처님이시여, 만중생을 어여삐, 어여삐 여기시는 아미타 부처님이시여, 오늘 이 사바세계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창원시 마산 회원구 내서 숲속로 백이 다시 이십삼 연암 청정지 도량에서 삼보전의 지극정성으로 아내 이성란 영가 극락왕생을 기원하며 공양을 올리는 남편 박명화와 아들 박효석, 며느리 박지선, 손녀 박시아. 부처님은 이들에게 천안으로 살피시고 천손으로 이끌어 주소서. 오늘 이 가족들의 공덕으로 이성란 영가의 지옥고를 파하고 아미타 부처님 극락정토 둥지로 들게 하옵소서. 이성란 영가는 인왕보살님의 인도 따라 지상보살님께 참회하고 정토에 들어 인연 따라 속한 사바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옴 마리다리 후흠바탁 사바. 석가모니 제칠십팔 대 손 지안법사 고합니다. 나아무 아미타불.
금일 이성란 영가이시여 오늘 사바를 떠난 지 천삼백칠십이 일이 되는 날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생에서 사바세계에 대한 미련 버리고 돌아보지 말고 극락왕생에 들소서. 남편 박명화와 지인들은 마지막으로 성란에게 이 노래로 마지막을 고하고자 합니다. 당신과 나 사이에 주엄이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 해저문 가정에서 떠나가는 성란이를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성란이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 성난보살 잘 가요.
잘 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가라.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멋있어요.